자, 오늘의 시사평론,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이승기 변호사께서 이번 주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월, 화, 수, 목, 금요일 다 이렇게 슈트를 입고 오신 것 같아요.
예.
요새 상당히 바쁘신가 봐요.
예, 아침부터 재판이 있고 오늘 재판, 오늘은 첫 재판이 또 일산에 있어서 고향에 있어서 마치고 좀 잠깐 사무실 들렸다가 또 출발해야 됩니다.
예. 아, 그래요? 재판이 많으면은 그 변호사분들도 이렇게 돈도 많이 버는 거죠?
아, 또 그거는 로, 노코멘트로 하겠습니다.
놓고 뭘 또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첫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
예, 오늘 첫 번째 이슈는 검사의 이유 있는 무죄 구형입니다.
예, 어제 십구 일에 그 화성 팔 차 연쇄살인 사건의 재심 재판이 이제 열렸었는데, 그 진범으로 몰려가지고 이십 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했던 그 윤성여 씨에게 그 검찰이 무죄를 구형했다고 하죠.
예. 예. 어제 좀 이례적인 장면이 연출됐는데요. 이 재판에 출석한 검사 두 명이 자리에서 일어나 이제 윤 씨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예.
그러면서 수사 최종 책임자로서 이십 년이란 오랜 기간 동안 고생한 윤성여 씨와 그 가족에게 검찰을 대표해 머리 숙여 사죄드린다 라고 말을 했고요. 또 윤 씨가 팔 차 사건의 진범이 아니라는 점은 명백하게 확인됐다.
예.
무죄를 선고해달라 라고 재판부에 요청을 했습니다.
자, 이 화성 팔 차 사건 어떤 내용인가요? 간단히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이 사건은 천구백구십팔, 아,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경기 화성군의 한 가정집에서 당시 십삼 세였던 이 여학생이 성폭행 당하고 숨긴 채 발견된 것입니다. 그 당시 윤 씨는 범인으로 몰려서요, 이십 년을 복역한 지 이천구 년 가석방이 됐는데요.
음.
어, 결국 윤 씨의 무죄 주장을 법원이 받아들이지 않은 것입니다.
예.
하지만 이춘재가 뒤늦게 자신의 범행, 범행을 자백을 했는데요. 어, 윤 씨는 이 자백 후에 이제 지난해 십일월 재심을 청구한 것입니다. 자, 어제 이제 최종 재판에서는 검찰이 사건 당시 윤 씨가 수사기관에서 자백한 것은 경찰의 폭행과 가혹행위에 의한 것이었다. 그리고 윤 씨를 범인으로 지목한 국립과학수사연구소의 체모 감정 결과에도 결정적 오류가 있다라고 해서 윤 씨에게 무죄를 선고해달라고 구형한 겁니다.
네.
특히 당시 살해 현장에서 발견된 이 남성의 체모가 윤 씨의 것과 동일하다는 이 국과수의 감정 결과가 이제 윤 씨를 범인으로 지목하는 결정적 이유가 됐었는데요.
예.
이게 좀 문제가 당시에는 이제는 이런 체모 감정에 방사성 동위원소 감별법이 동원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감별법은 예, 체모에 포함된 이 중금속 성분을 분석해서 용의자의 것과 이제는 대조를 하는 그런 기법인데요.
그때 당시는, 예. 네.
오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음.
지금은 디엔에이 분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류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감정 결과로 예, 무고한 시민을 범인으로 특정한 겁니다.
자, 그런데 윤성여 씨가 뭐 천사입니까? 뭡니까? 윤성여 씨가 이제 자신에게 그 자백을 강요하면서 가혹 행위를 한 그 그때 당시 이제 형사들에 대해서 용서한다는 말을 했다고 해요.
예. 예, 윤 씨에 따르면 이 당시에 윤 씨는 경찰 조사 내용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강제로 이제는 그 기록에다가 지장을 찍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국선 변호사의 얼굴도 못 봤다고 합니다. 도움을 전혀 못 받은 거죠. 그런데 윤 씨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시 시대가 그랬던 것 같다. 이를 운명으로 받아들인다. 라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자백을 강, 강요한 형사들에 대해서도 성경에서 백 번이고 만 번이고 모든 잘못을 용서하라고 한다.
에휴, 참.
그들을 용서하겠다. 라고 했고요. 또 증인으로 나와 범행을 자백한 이 이춘재에게도 고맙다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윤 씨의 선고 공판이 이젠 다음 달 십칠일 열릴 예정인데요. 뭐 무죄를 선고받을 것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아, 당연히 무죄가 돼야죠.
예,
예, 그 이십 년이라는 청춘을 청춘이라는 표현으로 지금 여기 지금 원고에는 써 있지만 인생이에요.
맞습니다. 예.
예, 이십 년이 뭐 다 저 감옥에서 이렇게, 어, 보냈던 그 윤성, 윤성현 씨가 한 말 중에 당시 시대는 그랬던 것 같다. 어, 이게 이제 자신의 운명을 이렇게 또, 어, 받아들이겠다는 그런 말이, 에, 참 이렇게 가슴을 울립니다.
예, 우리가 이제 사법살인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 수사기관이 강압수사를 통해 자백을 강요하고 또 법원은 그 자백을 토대로 뭐 제대로 된 이제 재판을 진행하지 않은 채 자백했잖아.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중형을 선고하는 어쩌면 지금 시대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일이 이제 비일비재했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예.
어쩌면 그 시대의 가장 큰 피해자 중 한 명인 이 윤 씨가 이를 포용하겠다, 포용하겠다, 용서하겠다라고 하는 말, 저도 좀 마음이 좀 숙연해지죠. 예.
그 마음이 숙여지, 수-, 숙연해지시는 우리 이승기 변호사께 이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예.
만약에 윤성현 씨가 이제 최종적으로 무죄 판결이 나면 그 이십 년에 대한 보상을, 어, 좀 어떻게 좀 해줍니까, 정부에서?
예. 사실 인생을 다시 돌려줄 수는 없는데 금전적으로 그동안 이제 이십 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한 거에 대해서 하루에 얼마를 계산해서 이제 형사 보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아니 무슨 뭐 저 좀 큼지막한 가게라도 하나 차려드려야지 인생이 한 반이, 반은 아니지만 데미지로 따지면 한 반이 날아간 거나 다름없는데, 예, 그런 부분도 좀 주의 깊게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자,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
예, 다음 이슈는 사이버 레카의 무법질주 멈춰야 산다입니다.
예, 최근에 이제 유튜브와 같은 개인 방송에서 그 사이버 레카라는 말이 유행인데 이게 지금 뭐 어떤 레카차죠?
예, 우리가 이제 사고 차량을 견인하는 차, 예, 아유, 약간 비슷합니다.
<laughs> 아, 레카차예요? 아, 그래요?
우리가 이제는 사고 차량을 견인하는 그런 차를 이제는 레카차라고 하는데 가끔 보면 이제는 대부분, 뭐 대부분은 안 그런데 아주 일부 레카차의 경우에는 뭐 경찰의 무전을 도청해서 이제 사고 현장을 알아내고 또 사고 현장에 빨리 도착하기 위해 뭐 신호 위반, 중앙선 침범, 온갖 불법 행위를 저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이를 우리가 이제 레카충이라는 용어로 부르는데요.
어,
바로 이 사이버 레카, 바로 이 레카충에서 유래한 신조어입니다.
네.
이제 사이버 레카라는 게 결국에는 유, 유명인들이 연루된 이제 사건 사고가 이제 터지잖아요.
음,
그러면 이 사건 사고에 대해서 시중에 떠도는 각종 루머를 루머를 조합합니다.
음.
그리고 거기에 영상과 이미지를 짜집게 하고 거기에 자극적인 제목의 썸네일을 덧붙여 컨텐츠를 완성해서 신속하게 올리는 일부 부적절한 형태, 형태의 이제는 유튜버나 뭐 개인 방송을 하시는 그런 분들을 의미하는데요.
아,
일단 사이버 레카의 특징은 이 팩트 체크를 제대로 하지 않거나 아예 생략한다, 생략한다는 겁니다.
예. 음,
바로 스피드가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이 실체적 진실이 무엇인지 뭐 이걸 밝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의 관심이 꺼지기 전에 신속하게 컨텐츠를 업로드해서 조회수를 늘리는 거, 이게 포인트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조회, 조회수는 이제는 곧 수익과 연결이 되고요. 뭐 대중의 뭐 말초적인 이런 호기심을 자극하는 이런 카더라식 문제 제기야말로 이 네티즌들의 이제는 클릭을 불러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뭐 출처나 근거도 가끔 밝히는데 이 출, 출처나 근거라는 것도 대부분 이제는 익명의 제보입니다. 그 근거가.
음.
그러다 보니까 너무 주관적이고 검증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공인된 언론사가 취재하는 것과는 그 공신력도 틀리고요. 또 기자들은 취재 윤리의 범위 안에서 움직이는데 이들에게는 그런 제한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 최근에 그 한 그 여자 유명 개그우먼이 사망했을 때도 그 인터넷을 보면은 뭐 충격 사망 원인, 뭐 유서 공개, 뭐 이렇게 좀 자극적인 썸네일의 그 콘텐츠가 수백 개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런 콘텐츠도 사실 보면 내용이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냥 시중에 돌아다니는 사진 동영상 편집해서 또 거기에 확인되지 않은 루머 몇 마디 붙여주고 뭐 자기 생각 좀 얘기하면 그게 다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제목이 대단히 가-, 자극적인 거죠.
음.
심지어 제가 정말 충격적이었던 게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일부 무속인들이 이 개그우먼의 이 고인의 주, 고인이 죽음을 선택한 이유를 사주풀이로 해석을 해줍니다.
아휴,
그리고 자신의 업소로 홍보하는 전화번호를 딱 띄우는 이런 컨텐츠를 올리기도 했는데 정말 <laughs> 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뭐 너무 너무하다 싶더라고요.
아이고, 한숨만 나오네요.
예, 그리고 이제는 무차별 폭로도 문제인데요. 이들은 이 수사기관이나 사법기관이 아닙니다. 근데 마치 정의의 사도인 것처럼 특정인의 과거, 아주 사적인 사생활의 그 은밀한 것까지 다 들춰내서 비난하거나 아예 익명의 제보를 받아 아예 이를 기정사실화해서 범죄자 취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뭐 유명인이 죽거나 다치거나 헤어지거나 행실이 안 좋거나 해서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기면은 이런 식의 컨텐츠를 무차별으로 만들어서 뿌려서 조회수를 늘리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잡아가지고 이십 년형 때려야 돼요. 예, 전문 용어로 얘기하자면.
예.
어떻게 뭐 현행법에서 막을 수 없습니까? 이런 거를?
예, 일부 사이카, 사이버 레커의 이제는 컨텐츠를 보면 범죄 수준인데요. 사실 이를 막아내기에는 현행법이 좀 부족합니다. 우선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죄로 처벌은 가능한데 대부분 벌, 벌금형이 선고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벌금을 내도 남는 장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효과가 좀 약하고요.
아,
그렇다면 이제는 플랫폼 차, 플랫폼 차원에서 이제 규제가 있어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온라인상에서는 우리가 표현의 자유를 매우 이제는 보장을 많이 해줍니다. 중시여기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사기업에 불과한 플랫폼 업체들이 이를 함부로 제한할 수 없는 거, 이것도 현실이고요.
네.
뭐 그렇다면 이제 사이버 레카의 무한 질주를 막을 수 있는 유력한 방법은 역시 그들의 컨텐츠를 소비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뭐 타인의 고통을 즐기는 게 잘못이라는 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상식이고 우리는 또 그게 상식인 문명 국가에서 살고 있는 건데요.
예.
이런 상식에만 충실해도 이 사이버 레카가 설 자리가 좀 좁아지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도 있습니다.
좀 앞으로 그 뉴 미디어에 대한 좀 강력한 법 규제가 정말 절실하다고 보여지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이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승기 변호사께서 좀 법조인이시니까 이런 쪽으로도 좀 앞장서 주시면 안 됩니까?
노력하고 또 문제 제기를 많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시려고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laughs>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 예, 저희는 또 월요일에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했습니다.